그 발루스라는 놈은 어디 있죠?
기다려요.
맥스가 보안을 강화했어요. 우릴 쫓아내려는 거예요. 놈들이 레이저를 더 발동시켰네요.
저 예술성에는 감탄이 절로 나네요.
놈들이 레이저를 더 발동시켰네요. 안 나거든요?
저 예술성에는 감탄이 절로 나네요.
안 나거든요? 왠지 전에 했던 일이라는 느낌이 드는데 저만 그런가요?
왜 자꾸 그런 질문을 하죠? 지난번에는 제가 고스트 역할을 했잖아요. 이번엔 당신이고요.
그런 질문 한 적 없는데요.
허, 했다고 맹세할 수도 있어요.
이 숲은 왠지 이상해요.